안녕하세요. 송은섭입니다. 기도와 응원해 주신 분께 감사합니다. 본 영상 설교는 새가족교회 주일 설교 메시지입니다. 교회 성도님들과 신앙생활의 새가족을 위한 쉬운 메시지를 전합니다. 새가족교회 주일 부활주일 메시지를 전합니다. 오늘 주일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이며 설교 제목은 죽음이 죽다입니다. 오늘 설교에 대한 궁금함, 기대감을 가지고 메시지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육 절, 칠 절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그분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아라. 인자는 반드시 죄인의 손에 넘어가서 십자가에 처형되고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고 하셨다. 아멘. 인생의 가장 큰 슬픔이 있다고 합니다. 설문조사를 해보니까요. 사 위가 직장 해고, 승진 누락, 좌천, 강등되는 일이었고요. 삼 위가 본인의 이혼, 부모님의 이혼이나 별거가 가장 큰 슬픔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또 이 위는 자녀 또는 부모의 죽음이었고요. 가장 큰 슬픔은 남편이나 아내의 사망이었다고 하죠. 사랑하는 사람의 갑작스런 죽음, 이게 인생의 가장 큰 슬픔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죽음은 얼마나 큰 고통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만세를 부르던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신 것이죠. 어떤 나쁜 제자는 예수님을 팔았고 믿었던 제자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심지어 맹세까지 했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모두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야말로 지도자가 죽었고요. 제자들은 모두 배신하였습니다. 모든 것이 잘못되었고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이는 이 상황 가운데, 이 절망의 순간에 예수님은 부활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큰 슬픔을 뒤집어 버리는 기쁨의 부활로 나타나시는 것이죠. 오늘 부활주일 더욱 힘있게 부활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그분의 몸은 무덤에 장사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삼 일째 되는 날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은 이스라엘의 전통에 따라 향료로 예수님의 시신을 닦아드리기 위해 무덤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 여자들은 깜짝 놀랍니다. 바로 커다란 돌로 막아두었던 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던 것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예수님의 시신이 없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어떻게 된 일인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더욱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설교를 위해서 세 가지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질문이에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후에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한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을 조금 요약해서 보겠습니다. 그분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아라. 인자는 반드시 죄인의 손에 넘어가서 십자가에 처형되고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고 하셨다. 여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회상하였다. 그러나 사도들에게는 이 말이 어처구니 없는 말로 들렸으므로 그들은 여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 지금 천사들이 나타나서 여자들에게 얘기해 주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 여자들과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 사도들로 나누어졌습니다. 반응이 좀 이상하죠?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보았고 천사들에게 설명을 들었던 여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런데 사도들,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로 나누어집니다. 다른 이유도 있지만 예, 나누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다르게 반응하는 이유는 말씀을 기억하는 것과 기억하지 않는 것, 못하는 것의 차이죠. 말씀을 기억한 사람들에게 믿음이 있습니다. 여자분들이 좀 더 믿음이 좋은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전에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기억해라. 예, 두 천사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온 여자들에게 기억나게 했죠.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 말씀, 인자가 반드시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서 사흘 날에 살아나야 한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 말씀, 그들은 채찍질한 뒤에 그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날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미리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라. 예수님의 부활은 사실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어찌하여 너희들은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이렇게 천사들이 가르쳐 주었죠. 두 번째 질문으로 가볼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또 말씀을 요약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찌하여 너희는 당황하느냐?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을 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가 보다시피 나는 살과 뼈가 있다. 예수님께서 부활을 못 믿는 제자들에게 만져봐라. 나다. 이렇게 하고 계시죠. 사십사 절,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나를 두고 기록한 모든 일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였다.
성경의 예언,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의미가 아주 큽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꾸며낸 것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이었습니다. 이대로 아주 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정말 약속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록한 말씀대로 부활하셨다는 말의 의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부활하신 것 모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오랫동안 계획하신 중요한 일을 이루시기 위해 부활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죽음을 죽이신 것입니다. 죽음을 이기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말씀과 로마서 말씀을 보면 이것을 분명히 드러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디모데후서 말씀 읽어볼까요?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타내심으로 환히 드러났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을 패하시고 복음으로 생명과 썩지 않음을 환히 보이셨습니다. 예수는 우리의 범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살아나셨습니다. 아멘. 로마서 말씀을 보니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우리를 어, 우리에게 살아나셨다. 우리에게 부활을 먼저 보여주셨다라고 합니다. 죄의 결과는 죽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물은 영원한 생명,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하여 죽음 가운데 있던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뜻이 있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는 뜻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기 위해 죽으신 것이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 부활하신 것이죠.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선물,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믿습니까? 두 번째 교훈이에요. 우리의 구원을 믿으라. 우리 때문에 죽으셨고 우리를 살리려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의미가 있는 것이죠. 부활로 이루셨습니다. 부활로 온전케 하셨습니다. 그분은 예언을 성취하셨고요. 죄를 대속하셨고요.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믿는 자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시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이죠. 그러면 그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믿음이 생기고 어떠한 사명이 생길까요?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 말씀을 보면 좀 더 깊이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삼십, 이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각각 제 차례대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첫째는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요. 그 다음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게 합니다. 예수님이 첫 열매고 그 다음은 우리다라고 하십니다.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게 합니다. 죽었다가 살아나신 예수님의 말씀을 모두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완전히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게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게 합니다. 정말 예수님의 말씀이 진짜라고 믿게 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도 우리는 또 믿고 받아야 하겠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다 하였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게 씻어주기 위해서 죽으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 부활하셨다는 놀라운 이야기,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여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기뻐하며 달려갑니다. 우리도 이 여인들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입니다. 세 번째 교훈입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살라. 예수님과 함께 사는 복음의 기쁨을 누리고 전하라. 오늘의 메시지를 정리할까요? 첫 번째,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라. 예수님의 부활은 사실이다. 말씀대로 이루어졌다. 두 번째, 우리의 구원을 믿으라. 우리 때문에 죽으셨고 우리를 살리려고 부활하셨습니다. 세 번째, 복음의 증인으로 살라. 예수님과 함께 사는 복음의 기쁨을 누리고 전하라. 가장 큰 슬픔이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이었다면 가장 큰 기쁨 또한 사랑하는 사람이 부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라. 우리의 구원을 믿으라. 복음의 증인으로 살라. 오늘의 메시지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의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작품 되게 하시고 새로운 가족 되게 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믿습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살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시작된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누리며 전하기를 기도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 나라 새가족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에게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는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기쁨이 있습니다. 공동체로 함께 살아내는 도전이 있습니다. 찾는 이를 함께 살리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로, 그 기쁨으로, 그 도전으로, 그 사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 여기 있네. 하나님 나라 함께 사네. 예수님 노래합니다. 예수님 찬양합니다.
샬롬, 송은섭입니다. 저를 통해 또는 누군가의 추천과 우연한 기회로 이 메시지를 보게 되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나라의 새가족이십니다. 교회를 처음 나오신 분들만 새가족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새가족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새로운 관계가 된 새로운 가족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본 설교는 새가족교회 공동체 새가족과 후원자를 위한 메시지이며 기독교를 잠시 떠났거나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쉬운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혹시 새가족교회의 가족, 새가족 또는 후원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메일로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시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